안녕하세요. 진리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삶에 깊은 울림을 전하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때로 삶의 갈림길에서 어떤 길을 선택해야 할지 깊이 고뇌하곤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바로 그러한 운명적인 선택의 순간에 관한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오늘 말씀을 듣기 전 잠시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시간 세상의 모든 소음으로부터 저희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오직 주님의 말씀에만 귀 기울일 수 있는 고요한 시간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당신의 말씀이 우리의 어두운 마음에 빛이 되게 하시고 메마른 영혼의 생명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귀한 말씀을 통해 받은 은혜를 주변 사람들과 나누고 싶으시다면 이 채널을 공유하고 구독하여 더 많은 분들이 진리의 빛을 발견하도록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누군가에게는 영원한 생명을 얻는 귀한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복음 6장 60절에서 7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이르시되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하시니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아심이러라. 또 이르시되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하시니라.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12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하시니 이 말씀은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심이라. 그는 12 중에 하나로 예수를 팔자러라. 예수님을 따르던 수많은 무리들 앞에 이제 피할 수 없는 선택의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인생의 갈림길에 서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과 그분의 주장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그들의 미래, 나아가 영원한 운명이 결정될 것이었습니다. 무리들은 예수님의 모든 말씀이 진리라는 것을 어렴풋이 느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진리라고 해서 언제나 듣기 편하고 쉬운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우리 역시 성경을 읽으며 비슷한 경험을 할 때가 있습니다. 말씀을 이해하는 것이 어렵지는 않지만 그 말씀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내 삶을 내어 맡기는 것이 너무나 어렵게 느껴질 때 말입니다. 당시 군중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분께 나아가 영생을 얻든지 아니면 그분을 외면하고 이전과 같은 삶을 계속 살아갈 것인지를 결정해야 했습니다. 이 결정은 단지 그날 그 자리에 있던 무리들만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매일 똑같은 질문을 던지고 계십니다. 프랑스의 실존주의 철학자 장 폴 사르트르는 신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주장했지만 그의 장례식에는 무려 2만 5천 명의 군중이 모였습니다. 그는 생전에 이런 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신이 내 영혼을 계속해서 찾고 있다는 사실을 부인할 수 없다. 나는 그 사실을 잊을 수가 없다. 이처럼 인간의 마음 깊은 곳에서는 아무리 부정하려 해도 지울 수 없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복음은 우리에게 명확한 선택을 요구합니다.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인가, 아니면 불신으로 하나님의 진노 아래 머무를 것인가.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몇 가지 중요한 사실을 보여줍니다. 첫째, 예수님이 주시는 것에는 매력을 느끼면서도 예수님이 요구하시는 것에는 거부감을 느끼는 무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둘째, 겉보기에는 모두 제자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참된 제자가 아닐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것은 은 30의 예수님을 팔아넘긴 가룟 유다 역시 이 모든 대화를 바로 곁에서 듣고 있던 12 제자 중 한 사람이었다는 점입니다. 예수님께서 던지신 질문은 오늘 우리 각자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베드로처럼 굳건히 남을 것인가, 아니면 무리처럼 등을 돌릴 것인가? 본문 60절은 무리의 반응을 보여줍니다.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그들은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설교자의 말씀을 직접 듣고 있었습니다. 자비로 가득 찬 그분의 눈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성육신하신 하나님의 아들을 바로 앞에서 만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당신 자신에게로 부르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반응은 어렵다는 불평이었습니다. 사실 그들은 예수님께 전혀 관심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에 열광했고 오병이어로 배불리 먹여주신 것에 만족했으며 혹시 그분이 자신들을 로마의 압제에서 해방시켜줄 강력한 정치적 지도자가 되어주지 않을까 기대했습니다. 그들의 관심은 자신의 배를 채우는 것, 눈앞의 놀라운 구경거리, 그리고 정치적인 해방에 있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이 어렵다고 말한 것은 지적으로 이해하기 어려워서가 아니었습니다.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순종하기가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이 자신의 삶에 어떤 변화를 요구하는지 깨달았지만 그 변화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61절과 62절에서 그들의 마음을 꿰뚫는 질문을 던지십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수군거리는 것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물으십니다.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마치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너희가 감당하기에는 너무 벅찬 말이냐? 내 말이 그렇게도 듣기 싫으냐? 그들은 이미 41절에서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 하신 말씀에 불평한 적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우리가 그의 부모를 아는데 어떻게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왔다고 말하는가? 그들은 예수님의 인간적인 배경만을 보며 그분의 신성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두 번째 질문을 던지십니다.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내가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말을 너희가 믿기 힘들어하는데 만일 내가 다시 하늘로 올라가는 것을 너희 눈으로 직접 본다면 그때는 믿겠느냐? 예수님의 승천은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 그리고 무덤에서 부활하신 후에 일어날 사건입니다. 죄와 죽음과 지옥의 권세를 이기시고 승리하신 후에야 가능한 일입니다. 예수님은 이 질문을 통해 너희가 나의 승천을 본다 한들 과연 믿을 수 있겠느냐, 아니면 그때도 여전히 걸림돌로 여기며 불신하겠느냐고 묻고 계신 것입니다. 이어서 63절부터 65절까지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상황에 대한 영적인 설명을 해주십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예수님께서는 육신적인 차원의 이해를 넘어 영적인 차원의 진리를 설명하고 계셨습니다. 그분이 자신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라고 하신 것은 문자 그대로의 행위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육신적인 노력이나 방법으로는 결코 영원한 생명에 이를 수 없다는 것을 강조하신 것입니다. 생명은 오직 성령님을 통해서만 주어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이 얼마나 놀라운 선언입니까? 예수님의 말씀 그 자체가 영이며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누가 감히 이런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은 단순히 생명에 대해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그 말씀을 받는 자에게 실제로 생명을 가져다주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냉철한 현실 또한 직시하십니다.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분을 신뢰한다는 뜻입니다. 그분이 하신 말씀이 진리임을 믿고 그분이 하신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무리 중 일부는 예수님을 온전히 신뢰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무리에 섞여 흥미로운 구경을 하는 것은 즐겼지만 자신의 삶 전체를 그분께 맡기지는 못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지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는 참된 초청의 음성은 듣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다시 한번 강조하십니다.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이것은 구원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에 속해 있다는 심오한 진리입니다. 어떤 이들에게는 이것이 매우 어려운 말씀으로 들릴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신뢰하게 될 때 그 시작은 인간의 결단이나 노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주도적인 은혜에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한 사람이 평생의 사랑을 만나는 것과 같습니다. 그녀가 그를 찾고 있었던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그에게서 도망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어느 날 그가 그녀의 삶에 나타나 끈질기게 사랑을 고백하고 마음을 두드렸습니다. 그의 사랑이 그녀의 마음을 열었고 두 사람은 영혼이 하나 되는 깊은 관계를 맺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는 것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도 전에 그분께서 먼저 사랑의 밧줄로 우리를 이끌어 당신께 묶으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여전히 안타까운 눈으로 무리를 바라보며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믿지 않는 자들이 있도다.
이 어려운 말씀과 설명 끝에 무리들이 모두 예수님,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우리 모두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외쳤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하지만 66절의 결과는 냉혹했습니다. 떠나감이었습니다. 무리들은 예수님께 원하던 것을 얻을 수 없었고 예수님께서 주고자 하신 것은 그들이 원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들은 예수님께 순종하기보다 이전에 살던 익숙한 삶으로 돌아가는 길을 택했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했던 그 흥분도 잠시, 그들은 결국 예수님을 떠났습니다. 이처럼 편안하고 좋을 때만 따르는 신앙은 어려움이 닥쳤을 때 결국 떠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본문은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라고 기록합니다. 한두 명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이 등을 돌렸습니다. 이제 예수님의 시선은 남은 12 제자에게로 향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날카로운 질문을 던지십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이것은 시험이었습니다. 제자들이 스스로의 믿음을 돌아보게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질문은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이 던져지고 있습니다. 너도 떠나고 싶으냐? 그저 종교인으로 교회만 다니는 사람으로 남을 것이냐? 아니면 온전히 너의 삶을 나에게 맡기겠느냐? 그때 때로는 실수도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는 빛을 발하는 시몬 베드로가 앞으로 나섭니다. 그의 대답은 오늘날까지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의 고백이 되었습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이 고백 속에는 몇 가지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첫째, 예수님 외에는 다른 대안이 없다는 절박한 깨달음입니다. 주님, 주님 없이는 저희가 어디로 가야 합니까? 세상의 철학으로, 다른 어떤 가르침으로 가야 합니까? 이제 저희에게는 주님만이 유일한 길이요 소망입니다. 둘째, 예수님의 말씀이 곧 영원한 생명이라는 확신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영원한 생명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믿음이 앎으로 이어진다는 고백입니다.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우리는 모든 것을 이해해야만 믿을 수 있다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먼저 믿음으로 발을 내디뎠을 때 비로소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더 깊이 알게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믿음은 깜깜한 허공으로의 도약이 아니라 신실하신 예수님을 향한 의지적인 신뢰입니다. 그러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위대한 고백 직후 70절과 71절에서 아주 냉엄한 현실을 일깨워 주십니다. 가장 가까운 제자 그룹 안에도 배신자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을 만지고 그분의 말씀을 가장 가까이서 들었던 유다. 그는 결국 예수님을 팔아넘길 자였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신앙의 외적인 모습이나 환경이 구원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경고합니다. 이제 말씀이 우리에게 묻습니다. 베드로의 고백이 오늘 당신의 고백이 될 수 있습니까? 당신의 마음이 주님 외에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주님의 사랑이 제 마음의 벽을 허무셨습니다. 이제 주님께 충성된 삶을 살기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더 이상 내 방식대로, 내 고집대로 살지 않고 예수님의 길을 따르기로 결단하시겠습니까? 십자가에서 나의 죄값을 치르시고 부활하심으로 영원한 생명의 길을 여신 그분을 나의 주인으로, 나의 구원자로 온전히 신뢰하시겠습니까? 요한복음 6장의 마지막은 결단의 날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당신에게도 결단의 날이 될 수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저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연약하고 죄 많은 인간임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주님을 통해 제가 감히 바라지도 못했던 큰 사랑과 인정을 받았음을 또한 믿습니다. 저의 모든 죄값을 대신 치르시고 제가 받아야 할 형벌을 짊어지시며 용서의 길을 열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제 저의 모든 죄로부터 돌이켜 주님을 저의 구원자로 영접합니다. 이제부터는 제 삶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결단하는 여러분 모두와 영원히 함께 하시기